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대한전선입니다. 올 초까지 크게 한번 눌렸던 주가가 다시 한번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전선주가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는 상황이고, AI 데이터 센터 증가에 따른 이제 전력 공급에 대한 필요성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구리의 수요가 또 증가를 하게 되니까 가격 상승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엄청난 호황기를 현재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제 18,000원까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추세가 계속해서 살아있는 상황인데요. 우리가 이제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주가의 흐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이제 앞으로 목표가 어디까지 설정을 하고 익절은 어떤 식으로 또 비중을 축소해 나가면서 익절할지, 자, 다양한 투자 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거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신규 진입, 주가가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여전히 신규 진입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일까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최근까지도 큰 틀에서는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전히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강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승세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끌고 있고요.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1조 5천, 1조 5천 횡보. 자, 이후에 올라갑니다. 1조 9천, 2조 4천, 2조 8천, 올해는 3조대까지 올라오면서 꾸준한 우상향 보여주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고요. 자, 이어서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300, 500, 300 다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갑니다. 480, 790, 올해는 1100까지 올라오면서 크게 한번 또 올라주고 있는 실적 좋아 보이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증가세 보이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분기별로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4분기부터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4분기 190에서 207 소폭의 상승, 그리고 1분기 170에서 280 크게 한번 올랐습니다. 그리고 2분기도 240에서 280 소폭의 상승 이어가고요. 3분기는 더 크게 170에서 300 거의 두 배 조금 안 되게 큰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의 실적 굉장히 좋아 보이고 걱정은 전혀 없는 현재 실적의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좀 높았습니다. 300, 230, 260. 자, 그리고 한번 여기서 재작년에서 크게 한번 낮아집니다. 80대까지 내려오고 90, 100 조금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100 초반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다시 또 내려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자, 좋아 보이고요. 이어서 ROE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전환 이후에 7, 3, 7, 8, 최근에 7에서 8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내년 후년에도 한 7, 8 여전히 유지가 될 것으로 일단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엄청나게 큰 기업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양호한 수치까지는 그래도 올라왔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다만 EPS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지만 올해는 유상증자로 인해서 이제 총 주식 발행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눌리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어서 배당은 과거에도 하지 않았고 올해도 배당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우리가 뭐 여기에 대해서 크게 섭섭한 건 없죠. 왜냐하면 주가가 크게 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배당은 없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40배, PBR 3.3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을 보시게 되면 지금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큰 저평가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약간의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약간은 싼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은 올해 초고압 등 해외 수주를 3천억 원 이상 달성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이 2천억 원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거의 3분의 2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미국이고요. 앞으로도 대한전선의 유럽과 미국 중심 관련 투자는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리고 수급 불균형으로 판매 가격 인상이 이루어지고 해저 케이블 HVDC를 생산하기 위한 1, 2차 투자 역시 정상적인 절차를 밟고 있어서 오는 27년까지 전력 케이블과 관련해 전제품 대응 가능한 value chain이 완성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현재 3.7%에 불과한 영업이익률은 향후 해저 케이블, HVDC 등 EHV 매출 비중이 2027년까지 40%가량 늘어나면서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대한전선은 올해부터 오는 27년까지 제품 생산 역량 강화를 위해 공장 증설, 국외 생산기기 구축 등에 9,900억 원, 거의 1조 가까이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특히 대한전선이 발표한 이 9,900억 원 투자액 중 무려 95%가 해저 케이블 신규 공장 구축 및 증설에 사용될 계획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 유상증자가 또 있었죠. 4,625억 원 규모였고 이 공장 등의 투자 자금을 이로 인해서 확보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공장은 2027년 상반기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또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AI용 데이터 센터 등 어쨌든 뭐 전기차 등 전기 사용량은 향후에 필연적으로 늘어날 전망이기 때문에 제품 제조에 사용되는 구리 소비량 또한 같이 덩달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전망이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내 구리 수급 개선이 개선될 가능성이 낮은 가운데 전력망 확충에 따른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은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리값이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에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수혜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관련 사업에 진출해서 이미 인프라를 확충을 하고 수주 경험을 쌓은 국내 기업들이 수혜를 이미 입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다 좋은 내용밖에 없죠. 자, 이를 이제 주가가 반영을 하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향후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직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일단 다시 한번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한 상황에서 들어가긴 조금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개인적으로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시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유자분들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재료는 좋지만 일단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보기는 좀 힘든 자리고 21,000원 보고 있습니다. 21,000원 요 정도 거의 뭐 전고점 라인 부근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 주가는 21,000원 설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비중 축소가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익절을 분할로 어떤 식으로 또 해 나가야 될지. 자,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 비중 한 조금 줄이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은 한 30에서 50% 정도 줄여주시고 나머지 비중을 이제 21,000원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는 전략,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한 절반 정도 떨궈 주시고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절반 비중 한 21,000원까지 분할로 팔아 나가시면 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21,000원 돌파 시 26,000원까지 열려 있긴 하지만 일단 조금 안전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입장에서는 21,000원 여기까지 보시는 게 어깨까지 딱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거의 없긴 할 거기 때문에 딱히 대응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려 계신다고 하더라도 사실 뭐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보유하시다가 여러분들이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히 걱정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그냥 뭐 굳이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주말 잘 이어나가시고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